할렐루야. 사랑하는 유초등부 친구들 환영하고 반갑습니다. 이제 추석도 끝났고 구월 마지막 주입니다. 우리가 만나지 못한 지가 벌써 이 개월 정도 지나가고 있어요. 이 개월이 거의 다 돼가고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 그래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끝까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추석 때 잘 보내셨죠? 건강하게 또 우리 송편도 많이 먹고 또 음식도 많이 먹고 했을 텐데 끝까지 건강하고 또 코로나 바이러스 재확산되고 있는 과정 가운데 있지만 우리 친구들의 가정과 또 부모님과 또 여러 식구들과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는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오늘 거룩한 주일에 또 우리가 말씀으로 또 은혜 받고 또 함께 나아가고 예수님과 동행하여 나아갈 그 말씀은 사도행전 십칠 장 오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발견하지 못하매 야손과 몇 형제들을 끌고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매 야손이 그들을 맞아들였더라. 이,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하니, 무리와 읍장들이 이 말을 듣고 소동하여 야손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보석금을 받고 놓아주니라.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니 그들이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니라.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베레아에서도 전하는 줄 알고 거기도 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하게 하거늘 형제들이 곧 바울을 내보내어 바다까지 가게 하되 실라와 디모데는 아직 거기 머물더라. 바울을 인도하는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아덴까지 이르러 그에게서 실라와 디모데를 자기에게로 속히 오게 하라는 명령을 받고 떠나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 뭐예요? 해야 할 일은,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당하는 우리 유초등부 모든 친구들 되기를, 우리 선생님들 다 되기를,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하나님의 역사의 주권자 되세요. 우리 실망하지 말고 끝까지 믿음으로 한번 기도해 보자고요. 코로나 바이러스. 지난주 말씀은 제이 차 전도여행 중이에요. 바울과 그의 전도팀이 어디로 갔지요? 네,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뤘다. 지도를 한번 보세요. 암비볼리, 아볼로니아, 데살로니가. 암비볼리는, 암비볼리는 빌립보에서 남서쪽으로 약 오십육 킬로미터 떨어진 곳이에요. 과거 한때는 저 위쪽이 마게도냐 지방인데 북부 지방의 지구 중심 도시였어요. 근데 어떤 이유에서인지 몰라도 암비볼리에서 멈추지 않고 남서쪽 사십삼 킬로미터 아볼로니아로 갔고, 또 아볼로니아에서도 멈추지 않고 다시 남서쪽 육십사 킬로미터 떨어진, 그러니까 빌립보에서는 백육십 킬로미터 떨어진 데살로니아로 거침없이 갔다. 여기에 무슨 이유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예, 읽어볼까요? 전도하는 사람들은 전도할 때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잘 사용해야 한다. 그렇죠? 이유는 이거였어요. 사 년 전에 일 차 전도여행을 할 때도, 그리고 오늘 이 차 전도여행을 할 때도 바울의 선교 전략은 두 가지, 큰 대도시 중심과 유대인 중심, 가는 곳마다 그래서 두 글자 회당으로 갔다. 암비볼리 사람들, 아볼로니아 사람들 무시해서 그냥 지나친 것이 아니라 바울은 그의 전략대로 당시 사람이 많고 다양한 인종이 있었던 데살로니가로 갔다. 지난주에 설명드렸던 것이 저기 빨간 줄이 이그나티아 대로라고 했어요. 그래서 로마 제국이 아주 공을 들여 만들었다고 해서 두 가지 이유, 식민지가 이쪽에 많은데 반란이 일어나면 군대를 투입하기 위해서, 진압하기 위해서, 그리고 세금을 걷어서 로마까지 안전하게 이송하기 위해서. 그런데 저기 보니까 어디가 있는 거예요? 가장 아끼는 도시들, 빌립보하고 그 다음에 데살로니가가 있는 거예요. 데살로니가는요, 특이한 것이 로마가 이 도시를 점령하고 나서 로마의 도시 선출 스스로 리더를 뽑아요. 예, 지도자를. 그래서 그 사람들을 읍장이라고 해요. 읍장. 다섯 명 정도 뽑았는데, 그러니까 로마의 영토지만, 로마의 식민지지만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굉장히 특권과 영광을 누리게 되는 아주 대단한 도시죠. 인구도 이만 명에 육박하는 도시. 그래서 로마의 유명한 철학자 키케로라는 사람은 로마 영토에 있지 않잖아요. 로마는 이쪽에 있잖아요. 근데 우리 심장부다. 그래서 이 광활한 이 마게도냐 땅, 유럽 땅을 예, 전도시키려면 어디를 교회를 세워야 된다? 데살로니가 지역을 세워야 되는구나 하고 그곳으로 갔고 회당으로 갔다. 그래서 우리 유초등부 여러분 전도할 때 전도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뭘 사용해라? 지혜. 그래서 지난주에 추석 명절 때 지혜를. 우리 친척들, 오래 못 만난 친척들 만날 때도 우리가 귀한 명절에 지혜를 사용해라. 그런데 오해하면 안 된다 그랬어요. 지금 코로나 다 퍼지고 있는 이 상황 가운데 막 가서 만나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계획하셨으면 예, 만날 수도 있고 또 아닌 친구들은 또 집에서 보낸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게 뭐예요? 언제나 명절이 돌아올 때 앞으로 만날 수 있든 아니면 코로나 때문에 또 못 만나는 이런 모든 상황 가운데, 아니면 만날 수도 있어요. 이런 모든 상황 가운데 우리가 이 귀한 명절에 하나님 앞에서 복음을 증거할 간절한 마음을 갖자는 거예요. 증거할 때는 그리고 뭘 사용해라? 두 글자, 지혜를 사용해라. 그리고 두 번째, 전도하는 사람들은 전도할 때 무엇보다 뭘 잘 전해야 된다 그랬죠? 성경 말씀. 자, 바울이 이제 마게도냐 지방, 유럽 지방을 복음화시키려는 꿈꾸고 데살로니가로 갔어요. 그쵸? 갔고 곧장 뭐 했어요? 사도행전 십칠 장 이 절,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뭘 가지고? 성경을 가지고 강론했다. 그리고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날 것을 증언했다. 회당 가서 뭐 했다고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성경 말씀을 잘 전하니까 어떻게 해요? 자, 십칠 장 이 절 읽어봅니다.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세 번 토요일, 안식일은 토요일이라고 그랬어요. 세 번의 토요일 만에 뭐가 생겼다? 예수님 믿는 사람 생겼고 교회가 생겨났어요. 삼 주 만에. 삼 주 만에 이런 역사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만이 사람을 변화시키고 영혼을 변화시킨다는 것을 기억하고, 전도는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영혼을 불쌍히 여기며 온유하고 따뜻한 마음으로 뭘 전해라? 십자가와 부활, 성경 말씀을 전해라. 특별히 언제? 하나님께서 주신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명절에 그렇게 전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꼭 그렇게 일평생 여러분들의 가장 친한 친척들, 사촌들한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두 가지 뭘로요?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성경 말씀을 잘 전하라. 그리고 오늘의 말씀. 그런데 삼 주 만에 교회가 생겼어요. 그리고 성도가 생겨났는데 이후에 어떻게 이야기가 흘러가냐면 십칠 장 오 절 봅니다. 시작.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몇 가지 정보가 있어요. 첫 번째, 어, 누가요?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믿는다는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안다는 유대인들이, 저자는 뭐냐면 시장 길거리를 만나요. 길거리를 말해요. 근데 어떤 불량한 사람들은 한마디로 동네 깡패야, 깡패. 응? 조폭이야, 조폭. 아니, 하나님을 믿는 사람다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안다는 사람들이, 여기 얼굴 보세요. 그렇죠? 완전히 그냥 험상궂은 사람들.
이 전도팀에게 숙소를 야손이란 사람이, 데살로니가 사람 야손이 어, 제공한 것 같아요. 그래서 무차비하게 지금 강제로 침입해서 바울과 전도팀을 찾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못 찾았어요. 네, 바울과 실라와 누가와 디모데는 못 찾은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십칠 장 육 절 읽어봅니다. 시작. 발견하지 못함에 야손과 예수 믿는 형제들을 끌고 누구한테 갔다? 읍장. 읍장 아까 얘기 설명드렸잖아요. 데살로니가에는 뭐가 있다? 다섯 명의 읍장이 있다. 스스로 자유권이 있으니까 지도자예요. 지도자. 그렇죠? 그 사람들한테 가서 고소합니다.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야손의 집에 이렇, 이렇다. 응? 그래서 십칠 장 칠 절 야손이 그들을 맞아줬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 로마 황제의 명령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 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고소한다. 근데 말씀 보세요. 여러분, 유대인들의 고소 내용이 뭐예요? 지금 로마 황제 가이사 말고 다른 임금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 이게 여러분, 이게 유대인들이 할 말이에요, 사실. 보라색 글씨 보세요. 유대인들은 누굴 믿어요? 스스로 음? 계신 유일하신 하나님, 스스로 유일하신 하나님, 스스로 계신 유일하신 하나님 믿는다면서 바울과 전도팀 음? 고발할 때는 어떻게 해? 로마 황제를 세상 최고왕으로 지금 인정하는 거예요. 음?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 계시잖아요. 음? 스스로 유일하신 하나님 믿는다면서도 그렇게 한 거예요. 그리고 누굴 동원했어요? 동네 깡패들 동원하는 거예요. 어? 바울과 선교팀 찾고 힘으로 눌러. 믿음이 있다고 하지만 뭐예요? 믿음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응? 그래서 상황이 어떻게 되냐면 십칠 장 구 절 읽어봅니다. 야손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보석금을 받고 놓아주니라. 자, 데살로니가 통치했던 읍장이 몇 명 있다고 그랬죠? 다섯 명. 응? 근데 막 찾, 찾았는데 바울과 선교팀 찾았는데 없어, 없어. 하나님의 은혜를 숨겨주셨네요. 그리고 자꾸 데살로니가 성이 이, 이 문제로 어지러워지면 안 되니까 조건이 하나 있어요. 조건. 뭐예요? 바울과 전도팀이 이 도시 떠나 돌아오지 않는다. 조건으로 야손 풀어줬다는 거예요. 뭐 받고? 돈 받고 보석금 받고 놓아주게 되는 상황이에요. 누가 나쁜 사람이에요? 데살로니가 유대인들이 너무 나쁜 사람들이에요. 믿음이 하나도 없어. 아니, 로마 이그나티아 네로에 있었던 아까 빌립보, 데살로니가, 그쵸? 몇 주 만에 교회가 생겨났죠? 삼 주 만에 성도가 예수님 믿는 사람 생겨났고 교회도 생겨났는데 쫓겨날 형편 됐어요.
데살로니가에 살았던 특히 야손도 피해를 많이 받고 상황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렇죠? 계속 너무 안 좋았어. 그럼 어떻게 했을까? 십칠 장 십 절 읽어봅니다. 시작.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니 그들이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니라. 자, 야손과 데살로니가 한번 생각해봐요. 우리 친구들. 성도들은 누구 때문에 지금 고난받았어? 막 읍장한테도 끌려가고 그 다음에 사람들 앞에서 막 진짜 막 고소당했어. 누구 때문에? 바울과 전도팀 때문에 큰 고초당했지만 말씀 보세요. 언제? 언제? 밤에. 응? 밤에 불평하지 않고 바울과 전도팀 숨어있던 아마 바울과 전도팀을 이렇게 같이 있다가 언제? 밤에. 왜 밤에? 악한 유대인들이 지금 바울과 전도팀을 잡으려고 기다리고 있으니까 밤에, 안전이 보장되던 밤에, 지도를 보세요. 데살로니가에서 팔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베레아라는 곳. 이곳은 사람이 좀 없어요. 작은 도시야. 외졌어요. 그렇죠? 네, 이, 이 도시로 피신시켰어. 이 말씀을 보면 참 놀랍지 않아요? 삼 주 만에 믿음이 생긴 거예요. 삼 주 만에. 야손과 예수, 어, 그 형제들, 데살로니가에 있는 이 믿음, 음? 이 정말 믿음의 형제들이 이렇게 해준 거예요. 그리고 유초등부 여러분, 그 데살로니가에서 이제 피신 갔잖아요. 그렇죠? 도망 온 상태였지만 바울이 또 어디로 갈까? 이 베레아로 갔어. 근데 베레아에서 또 어디 갈까? 두 글자, 회당으로 또 가는 거예요. 회당으로. 응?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바울은 계속 쭉 일관되게 멈추지 않고 뭐 하는 거야? 자기가 해야 할 일은 감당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 예상치 못했어요. 그렇죠? 데살로니가에서 잘 있으려고 했는데 예상치 못했어요. 그의 전, 전도 전략대로 하면 이 베레아는 너무 조그만 도시예요. 그렇죠? 사람이 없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데살로니가에서처럼 어디 갔다고? 회당 갔다고. 회당. 그리고 뭘 전했을까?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담대히 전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어떻게 되냐? 십칠 장 십일 절 읽어봅니다. 시작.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이 말은 더 신사적이라는 것은 뭐냐면 말씀을 듣는 이 마음밭 자체가 더 고결한 성품을 가졌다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사람들보다 성품적으로 더 좋아. 이 마음밭이 좋아. 마음밭이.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는 거야. 간절한 마음. 그리고 이것이 그러한가? 날마다 성경을 묵상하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십이 절 읽어봅니다. 시작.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이방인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않아. 어? 데살로니가 때보다 오히려 복음이 흥왕하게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대도시에서 이렇게 이 베레아 사람들이 예수님 믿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또 하지만 또, 또 누가 나타날까? 바울의 평생의 대적자. 여러분 기억나요? 누가 대적자야? 유대인들, 유대인들. 저기 네모칸 보이죠? 아까 데살로니가 거기가 베레아에서 팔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곳인데, 예, 십칠 장 십삼 절 읽어봅니다. 시작. 데살로니가에 있는 누구? 유대인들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 어디서 베레아에서도 전한 줄 알고 거기도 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하게 한다. 나쁜 사람이에요. 나쁜 사람들. 그렇죠? 아까는 조폭을, 아까는 동네 깡패를 동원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막 읍장들한테 고소하고 이제는 또 여기까지 온 거예요. 어떻게 계속 이럴 수 있는 거예요? 이유가 뭐예요? 자기들은 다 맞다는 거예요. 나는 정통이라는 거예요. 나는 옳다는 거예요. 근데 바울은 뭐야? 이단이라는 거예요. 이단. 예? 하나님을 믿는다 하지만 자기 의에 아주 포장되어 있고 누구보다 간사하고 악한 사람들이 데살로니가 유대인들이었어요. 그렇지만 역시 바울과 그의 전도팀 오늘 말씀 보면 이 사람들은 해야 할 일은 어떤 상황에서도 감당해요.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어떻게? 자, 십사 절 읽어봅니다. 시작. 형제들이 곧 바울을 내보내어 바다까지 가게 하되 실라와 디모데는 아직 거기 머물더라. 자, 이제 누가 또 믿음이 생겼어? 데살로니가에 아까 몇 주 만에 교회가 생겼죠? 삼 주 만에. 그 성도들이 베레아로 보내줬잖아요. 그치? 이 야손과 그 집에 있는 사람들. 근데 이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도 믿음이 생긴 거야. 대단하죠? 그러니까 이 바울과 디모데와 누가와 어, 실라가 있는데 누가 주된 표적이에요? 예, 데살로니가 유대인들에게. 바울이잖아요. 그러니까 바울을 피신시켜 주는데 어디로 피신시켜 주냐면 저희 지도를 보시면 윗지방이 마게도냐인데 아래가 이 아가야 지방이라고 그러는데 아덴, 아덴, 그리스 아덴, 오늘날로는 아테네야. 아테네 아시죠? 아테네를 어떻게 하냐면 어, 배를 띄워요. 배를. 응? 배를 띄워서 바다로 해가지고 배를 띄워가지고 어떻게 유대인들을 따돌리게 합니다. 근데 또 말씀을 보면요. 십오 절 읽어봅니다. 시작. 바울을 인도하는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어떻게, 어디까지 갔다고? 아덴까지. 저희 베레아에서 아덴은요 삼백이십 킬로미터나 되거든요. 굉장히 먼 거리예요. 근데 육로로 가지 않아요. 혹시 데살로니가 유대인들이 또 쫓아올까 봐. 그러니까 어떻게 배를 타고 아덴까지 동행해줘요. 베레아 성도들, 응? 바울을 향한 사랑을 엿볼 수 있는 이 하나님의 영의 말씀이죠. 이것이. 응. 사랑하는 유초등부 그래요. 바울은 어떻게 해요? 오늘 바울 가요. 자기가 이제 표적인 줄 알았어. 그래서 어디 가요? 아덴. 아덴으로 갔어요. 아, 아가야 지방에. 그런데 실라와 말씀을 보면 디모데는 베레아에 남겨뒀다 그랬어요. 그렇죠? 십사 절. 실라와 디모데는 아직 거기 뭐 왜 그랬을까? 왜요?
데살로니가 유대인들이 베레아 사람을 막 괴롭히니까요. 그 보호하려고 할 일은 하는 거예요. 어, 상황이 안 좋아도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할 일은 하고 남겨두고, 자, 아덴에서 삼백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아덴에서 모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실라는 또 어디로 보내요? 저기 약간 위에 빌립보 교회로 보내고 디모데는 다시 데살로니가 교회로 보내요. 아니, 바울은 이제 실라와 디모데에게 아덴으로 오라고 해놓고 바로 보내거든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께서 빌립보 교회하고 데살로니가 교회 세웠잖아요. 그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들, 데살로니가 교회 아까 몇, 얼마 만에 세워졌다 그랬지? 삼 주 만에 세워졌으니까 얼마나 힘들고 어려워. 그러니까 디모데야 가서 도와줘. 빌립보 교회에 가서 실라야 루디아 잘 있나? 그 간수 잘 있나? 가서 음, 위로해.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세워. 음, 한마디로 뭐예요? 뭐 하고 있어요? 자, 빨간 시 읽어봅니다. 시작. 해야 할 일은 뭐예요? 어떤 상황에서도 감당하는 거야. 다시 한번 시작. 해야 할 일은 어떤 상황에서도 감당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도 좌절 안 하는 거예요. 낙담하지 않는 거예요. 당황하지 않는 거예요. 당황하지 않아. 인내하고 기도하고 기다리고 소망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기다리면서 어떻게 해요? 해야 할 일은 어떤 상황에서 감당하는 사람. 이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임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성도 여러분, 정말 그래요. 우리가 지금 바울을 계속 거의 일 년간 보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보면서 말씀을 확인하지만 가는 곳마다 바울이 성공해요. 복음은 전해요. 교회는 세워지면 어때요? 핍박이 많잖아. 어려움 많잖아. 오늘만 봐도 데살로니가 교회가 세워졌어. 삼 주 만에. 잘 세워지고 사람 되는데 유대인들이 또 괴롭히니까 어떻게 해요? 또 도망치잖아, 베레아로. 그런데 그 어려운 환난의 시간마다 어떻게 해요? 전도팀의 대단한 점은 해야 할 일은 어떤 상황에서도 감당하는 거예요. 오늘 제목이 설교 제목. 해야 할 일은 어떤 상황에서 감당해요. 오늘 코로나 시대, 여러분 이게 시계잖아요. 시계. 멈춰버렸어. 할 수 있는 게 없어. 지금 추석 이후에도 확진자가 좀 늘어나고 있어요. 음? 쉽지 않아요. 상황이 너무 어려워. 그러나 그건 맞아요. 그러나 뭐 해야 돼요? 우리 바울, 우리들도 바울과 전도팀처럼 뭐예요? 해야 할 일은 어떤 상황에서도 감당해야죠. 해야 할 일은. 예를 들어 해야 할 일이 뭘까요? 이렇게 예배 자리를 지켜주세요. 언제 코로나가 끝날지 몰라도 오프라인으로 오는 친구들이 있어요. 지금 예배 가운데 너무 감사하고, 온라인으로 여러분들 지금 들어오고 있잖아. 너무 감사해요. 이거 하는 거야. 이거 해야 할 일. 그리고 온라인으로 친구 만날 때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면, 아니 기회를 만들어서 뭘 전하라? 성경 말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잘 전해주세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여기 적지 않았지만 공부 열심히 하는 거예요. 코로나 기간이지만 학원 가면 공부 열심히 하시고 여러분 학교 가서 공부 열심히 하세요. 집에서. 어? 해야 할 일은 여러분들 잘 감당해야죠. 이렇게 모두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애쓰고 매 순간 하나님 예수님과 동행하기를 소망하면요, 하나님께서 마치 이 모든 것이 멈춰버린 것 같은 이 코로나 시대에도 우리들, 우리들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이뤄나가시는 이런 소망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응? 우리 친구들이. 그래서, 그래서 또 말씀대로 여러분 해야 할 일을 어떤 상황에서도 잘 감당하여 하나님께 귀히 쓰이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바울과 그의 전도팀은 삼 주 만에 데살로니가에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생겨난 걸 봤어요. 교회가 생겨난 걸 봤지만 유대인들이 또 그들을 고소하고 길거리에 질 나쁜 깡패들을 동원해서 그들을 괴롭혀서 베레아로 간 것을 봤어요. 그러나 베레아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회당으로 또 가고 복음을 전하고 아덴으로 쫓겨가면서도 끝까지 빌립보 교회와 데살로니가 교회로 또 실라를 보내고 디모데를 보내는 바울을 볼 수 있었어요. 하나님, 우리 도와주셔서 추석 이후에도 코로나 상황이 여전히 좋지 않아요. 하나님, 시간이 멈춘 것 같지만 우리가 해야 될 일, 첫째 예배, 이 예배의 자리 지키게 하시고 말씀을 보게 하시고 기도의 시간을 정해서 아침과 밤에 들을 수 있도록 하루에 한 장 말씀을 읽을 수 있도록, 정해진 말씀을 읽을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 도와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온라인상으로라도 우리 친구들에게 예수 십자가와 부활을 잘 증거하고 또 공부도 열심히 할 수 있는, 해야 할 일은 잘 끝까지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가 재확산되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권자 되심을 믿습니다. 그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 우리 선생님들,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너무 수고했고 또 예배 잘 드려서 감사하고 늘 우리 친구들 해야 할 일은 어떤 상황에서 잘 감당하는 우리 친구들 마스크 잘 쓰고 또 손 잘 씻고 방역 잘해서 끝까지 코로나 걸리지 감염되지 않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건강하게 또 다음 주에도 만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원합니다. 항상 사랑하고 보고 싶습니다. 축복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